예, 너희들 이름이 뭐니?
구십오 점 구 엠비씨 라디오.
쌓여있는 우편물과 짖어대는 강아지.
어? 무슨 일 생겼나?
똑똑 해보세요. 당신이 외면하면 이 신호는 꺼질지 모릅니다.
고맙다. 너 아니면 큰일 날 뻔했어.
똑똑한 작은 관심이 따뜻한 세상을 만듭니다. 공익광고협의회.
안녕하세요. 배우 정해인입니다. 경이로운 대자연에서 펼쳐지는 곰들의 가슴 벅찬 생존 드라마 곰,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? 상상 그 이상의 충격과 감동, 놀라운 곰의 세상이 계속됩니다. 창사 특집 다큐멘터리 곰, 매주 목요일 밤 열한 시 십 분 곰의 땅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
작은 기대로 삶은 새로워집니다. 씩씩한 탐험으로 세상은 넓어집니다. 새로움을 탐험하다. 엠비씨.
구십오 점 구 엠비씨 라디오.
잠시 후 네 시 오 분부터 정선희 지금은 라디오 시대가 방송됩니다.
문천식의 많이 들어주세요.
들을까?